한국에서 내가 같은 여자랑 두 번 결혼하고 두 번이나 이혼을 했어. 첫 번째 결혼 때도 바람 피우더니 두 번째 결혼 때도 또 바람을 피더라고. 맞아, 내가 호구였던 거 인정해. 그래도 왜 다시 결혼했냐면 나 어릴 때 부모님이 이혼하셨거든. 그래서 나는 절대 이혼만은 하지 말자고 다짐했던 거야. 뭔가 그래도 내가 봐주고 같은 여자랑 다시 시작하면 잘 될 거라는 아주 순진한 생각을 했던 거지. 전처 얘기는 여기서 접고 지금의 와이프랑 어떻게 만났는지 얘기할게. 썰이 좀 길어질 수도 있지만 그만큼 길고 복잡한 이야기니까. 혼자 되고 나서 돈 한 푼 없이 부모님 집으로 들어갔어. 맨날 방구석에 처박혀 폐인처럼 지내고 있었지. 어느 날 갑자기 심심해서 채팅 어플을 깔았어. 별 기대 없이 깔았는데 진짜 우연히 날두 형 나라 여자를 만나게 된 거야. 그때 내 상태가 어땠냐면 진짜 여성 혐오가 쩔었어. 그래서 막 개진상 떨듯이 미친놈처럼 대했지. 그런데도 그 여자가 그러지 말고 친구처럼 편하게 얘기하자고 하는 거야. 진짜 천사 같았어. 그때부터 얘기 시작해서 몇 살이냐, 생일 언제냐, 별 얘기를 다 하면서 지냈어. 그렇게 한참을 대화하다가 내가 먼저 사귀자고 말했어. 인정 유치하지. 그냥 가볍게 말한 거였는데 그게 진짜 사귀는 걸로 이어진 거야. 근데 시간이 지나니까 아, 나는 이혼남인데라는 생각이 들더라. 고민 끝에 나중에 상처 주는 것보다 지금이라도 솔직하게 말하자 싶었어. 그래서 번역기 돌려가면서 몇 시간 동안 진지하게 얘기했어. 내가 두 번이나 이혼했다는 거 전부 털어놓았지. 솔직히 내 마음이 너무 후련했어. 왜냐면 그렇게 착한 여자를 속이고 싶지 않았거든. 그런데 그 여자가 내 이야기를 다 듣고는 많이 힘들었겠다라면서 위로를 해주더라. 그 말에 진짜 고맙다는 말밖에 안 나왔어. 그렇게 서로의 이야기를 하면서 마음이 편안해졌고 메신저로 연락을 계속 주고받았어. 그녀가 카톡도 깔았고 서로 영상통화도 하고 사진도 교환하고 그랬지. 그렇게 한두 달 동안 온라인으로만 사귀었는데 신기하게도 내 마음이 안정되더라고. 그런데 갑자기 어느 날 그 여자가 직접 만나보고 싶다고 하는 거야. 근데 내 상태가 진짜 거지 같은 상태였거든. 이혼하고 나서 돈도 없고 부모님 집에 얹혀 사는 처지인데 뭐 해줄 수 있는 게 없었지. 돈 달라고 부모님한테 말할 면목도 없고 그냥 미안하다고 솔직하게 말했어. 그랬더니 그 여자가 걱정하지 말고 포르투갈로 오라면서 비행기 표값을 다 대주겠다는 거야. 그때 솔직히 나도 약간 걱정되긴 했어. 괜히 장기 매매라도 당하는 건가 싶고 이렇게 오랜 시간 작업 당한 건가 싶은 생각도 들었지. 근데 그러거나 말거나 어차피 죽을 거면 유럽 한번 보고 죽자 싶어서 갔어. 여친이 신용카드 사진을 찍어서 보내줬고 그걸로 비행기 표를 예매했어. 드디어 포르투갈에 도착했지. 공항에 여친이 마중 나왔는데 내가 패닉에 빠져서 그런지 어디 있는지 보이지도 않는 거야.
찾아 헤매고 있는데 갑자기 그녀가 달려와서 나를 꽉 안아주는 거야. 그 순간 진짜 행복했어. 그런데 공항에서 호텔로 가려고 보니 밤이었고 골목이 어둑어둑해서 뭔가 무섭더라고. 혼자 아, 이렇게 빨리 장기 털리는 건가라는 생각이 들었지. 그래서 죽일 거면 빨리 죽여라라고 농담 반 진담 반으로 말했어. 그랬더니 그녀가 무슨 소리냐면서 나를 다시 안아줬어. 알고 보니까 호텔 바로 옆이었고 늦은 밤이라 골목이 어두웠던 것뿐이었지. 그렇게 여친이 혼자 살고 있는 리스본에서 같이 지내면서 그녀의 부모님도 만나게 됐어. 부모님 댁이 리스본에서 200km 정도 떨어져 있었는데 같이 방문해서 장인어른, 장모님도 인사드리고 그랬지. 마지막에 떠나기 전 한 번 더 부모님 댁에 갔는데 장모님이 기념품 사라고 카드까지 주시더라. 그렇게 45일을 함께 지냈고 공항에서 마지막으로 헤어질 때 여친이 눈물을 보이더라고. 그 모습에 정말 가슴 아팠어. 그래서 평생 함께하고 싶다는 생각이 확 들더라. 한국에 돌아온 후에도 계속 연락을 이어갔고 3개월 뒤에는 여친이 한국에 와서 3주 동안 같이 지냈어. 우리 부모님 집에서 머물면서 데이트도 하고 남산도 갔지. 부모님이 이혼하셨던 분들인데 내 덕에 다시 만나서 같이 식사도 하고 그랬어. 아버지가 여친 손에 2돈짜리 금반지를 끼워주셨고 일주일 뒤에는 커플링까지 맞춰주셨어. 어머니는 신용카드까지 주셔서 우리 데이트하라고 하셨지. 이제 결혼하기로 약속하고 그녀는 포르투갈로 돌아갔고 우리 둘 다 각자의 부모님께 결혼 허락도 받았어. 그리고 2달 뒤 결혼에 필요한 서류를 챙겨서 포르투갈로 다시 떠났지. 진짜 평생 함께하기 위해서. 국제 결혼 인터뷰도 몇 달 기다렸는데 드디어 이메일로 인터뷰 생략하고 혼인신고 처리 완료됐다는 답변이 왔어. 여친이 초혼인데 어느 날 물어봤어. 왜 나 같은 이혼남을 사랑해줬냐고. 그녀가 내 아픔은 과거일 뿐이라면서 나랑 새롭게 시작하자고 하더라. 그 말에 나 혼자 얼마나 울었는지 몰라. 여친은 5개 국어를 하고 한국어까지 배우고 있어서 곧 6개 국어를 하겠지. 이런 사람이 나랑 함께 해줘서 정말 고맙다는 생각밖에 안 들어. 긴 글 읽어줘서 고맙고 와이프가 내 글을 본다고 하니 여기서 한마디 남기고 싶어. 와이프 정말 고맙고 사랑해. 언제나 나를 사랑해줘서 고맙고 앞으로 더 행복하게 해줄게.